두 번째는 제가, 제가 앞에서도 잠깐 언급을 했지만 회전을 해줘야 합니다. 몸이 자연스럽게 돌아야 돼요. 경직이 되면 안 돼요. 자, 그런데 이 회전을 할 때 가장 크게 좀 오는 문제점이 몸을 돌리려고 하면 들려요. 아, 나 몸 돌려야지 하면은 뭔가 들리는 것 같고, 어, 나 들리면 안 돼. 머리가 또 헤드업한 것 같아. 몸을 잡아줘야지 라고 생각하면 또 몸이 안 돌아요.
음.
이런 과정 속에서 코스에서는 자꾸 어려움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우리는 항상 중심축을 잡아두고, 중심축을 잡아두고 나서 회전을 해주는 게 중요한데요. 자, 그러기 위해서는 확실하게 골반을 접어놓은 상태에서 몸을 회전시킬 수 있어야 돼요. 자, 골반을 접어주고 그대로 회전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. 골반이 펴지는 순간 몸은 일어나게 되고요. 골반이 접혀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몸을 돌려야지 지금 보이는 것처럼 중심축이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골반을 돌리면서 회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.
네.
자, 그래서 골반 접고 회전하는 느낌을 먼저 연습을 통해서 익히고 나서 스윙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. 한번 지금 실제로 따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
네, 시청자분들도 지금 일어나서 박진이 프로의 연습 방법을 따라해 주세요.
자, 이렇게. 네. 자, 가만히 서 있는 상태에서 양손을 골반에 이렇게 놓아주세요. 자, 그러면 제 양손등은 정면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자, 스윙을 하면서 이 양손등은 절대 정면을 바라보면 안 돼요. 내 공을 바라보고 있는다는 느낌, 바닥, 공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다는 느낌까지 접어주세요.
아, 양손이요?
네, 지금 제 양손등이 바닥 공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
음.
자, 이 상태에서 손등이 바닥을 바라보고 있는 느낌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몸을 돌려주세요. 자, 이때 계속해서 손등은 바닥을 바라봐야 합니다. 여기서 만약에 손등이 정면을 보고 있으면 이건 들린 거고요.
아.
들리면 회전이 안 되게 돼요. 여기서 자, 가만히 서 있는 상태에서 손등, 바닥, 공을 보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회전한다.
아, 회전을 할 때도 계속 손등이 바닥을 바라보고 있네요.
와.
그렇죠.
음.
아 근데 여기서 보는데 굉장히 이상적인 회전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
와.
이렇게 골반만 접혀 있는 상태에서 들, 회전을 해주면요. 몸도 돌리고 중심축도 잡고 이 두 가지가 한 번에 이루어질 수 있으니까 골반 접어두고 회전한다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상태로 반복적으로 몸을
음.
음.
돌려주시고요.
자, 그런데 이렇게 했는데 어, 나는 몸이 잘 안 도네. 어, 뭔가 더 돌려고 하면 몸이 일어날 것 같은데 하는 유연성을 가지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.
음.
자, 그런 분들은요, 몸을 억지로 돌리려고 하지 마시고요. 스탠스를 조금 좁혀준다든지 양발을 조금 오픈시켜준다든지 다른 방법을 통해서 몸을 조금 더 돌리려고 해주세요.
아.
제가 지금 양발을 십일자가 아니라 살짝 오픈시켰고요.
음.
스탠스를 조금 좁혔어요. 그러면 양발을 벌려주면서 골반이 조금 열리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몸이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.
음.
네.
자, 이런 방법을 통해서 하는 것도 또 다른 방법이에요. 자, 요렇게 좀 골반을 회전하는 느낌을 좀 익혀주시고요. 양손을 이렇게 모아주어 있, 모아주고 있는 상태에서도 골반을 돌려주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양손을 모아준 상태에서 우리가 골반을 돌려주면 양쪽 골반이 접혀 있는 상태에서 회전하는 것 또한 쉽게 느낄 수가 있으니까요. 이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우선은 골반이 접혀 있고 그 상태에서 회전한다. 요거를 연습을 통해서 조금 많이 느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자, 제가 앞에서 연습을 했고요. 한번 실제로 공을 쳐볼게요.
Good shot.
샷. 어.
아무래도 이 골반 접어주면서 회전하는 오!
좋아요. 오. 오.
<laughs> 아, 이거
아. 와.
네.
생방송인데 들어가면 좋은 거죠? 네.
<laughs> 네.
<laughs> 들어갈 뻔했어요. 다시 한번. Good shot. 저희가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
<laughs> 네.
음.
어, 박진이 프로가 계속 좋은 샷을 보여줘서 욕심이 나요.
뭔가 들어갈 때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한 번 더
네.
<laughs> 네, 한 번
해볼까요?
<laughs> 네.
더. 백사십 미터.
네.
아.
네.
<laughs>
아니, 그래도 이렇게만 쳐도 얼마나 좋아요. 저는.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.
어우, 너무 좋은 샷이죠.
<laughs> 네, 이렇게 골반을 접어두고 회전을 한다. 요거 기억해 주시고요. 실제로 공을 칠 때는요. 음, 연습했으니까 우리가 실제로 공을 칠 때는 어, 물론 연습한 느낌 그대로 살려서 해도 좋지만 내 배꼽을 중심으로, 내 배꼽을 중심으로 양쪽 골반을 뒤쪽으로 회전시켜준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스윙을 하면 내가 앞에서 했던 연습 훨씬 더 쉽게 느끼면서 스윙할 수 있으니까요. 그것까지 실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